강아지 척추보호대, 하네스, 리드줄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견주에게 필수적인 템들을 소개합니다. 제품 개봉부터 사용 후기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의 건강한 허리를 위한 필수템. 척추 보호대와 스트랩 세트가 13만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댕댕이의 척추 건강을 지켜주고 더욱 활기찬 일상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미르팩토리 강아지 관절보호 가슴줄 하네스가 놀라운 할인가로 사랑스러운 반려견의 관절 건강을 지켜주는 특별한 하네스를 만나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댕냥이와 산책, 이제 걱정 없어요. 시원한 메쉬 데님 하네스와 자동 리드줄이 단돈 7,500원. 안전하고 편안한 산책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위한 트루러브 하네스. 하와이안 퍼플 색상이 눈길을 사로잡는 TLH 5653 모델입니다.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하네스로 산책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니즈더펫 인터라켄 하네스 블랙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견고한 내구성은 물론 초경량 설계로 우리 강아지에게 최고의 착용감을 선사합니다.